Good, good. 오.
오케이! Ancient Bow.
어, 잘해, 잘해, 잘해.
그래도 이제 잡긴 잡아.
좀만 침착하면 되네.
다른 보스는 이제 완전 잘 잡는데 듄켈이 조금 이제 좀 까다롭, 까다롭잖아 솔직히.
음, 한번 해봐도 돼? <laughs> 오랜만에.
어 당연하지.
아, 그러면 평, 나, 어, 평딜 한번 우겨 넣어볼게.
다 바꿔도 돼. 그 킬 세팅.
그러면
저기요.
가보자. 아이고. 오케이. 제일 중요한 게 무조건 위에 떨어진 낙하물 패턴 안 맞는 거야.
오케이.
어, 조심. 방금은 찍기를 맞았어. 아, 다이크도 있었는데 깜빡했다.
너 썼어.
어, 다이크, 그니까, 어, 나중에 썼어, 나중에.
어.
꿀팁. 얘가 공격을 하면 잡몹이 나와.
음. 공격을 할 때마다 나와?
어, 공격을 할 때만 나와. 봐봐.
그거 이제 알았어.
오케이. 이걸 알면은 봐봐. 제가 공격을 했지.
어.
그 다음 나왔지. 요거 보고 이제 체크하면 돼. 이렇게 공격할 때 피해가지고 벌써 보면은 평딜로 거의 반피까지 다 왔거든. 그러면 이제 극딜 두 번 돌리면 끝나는 거야.
오케이 오케이.
어, 이렇게 보면 닥사가 확실히 좋긴 하네. 닥사, 닥사 개사기네.
<laughs> 덕사 개사기래.
어, 공종채공도 공종채공인데 역시 최종 유틸은 이 똥패 게임에서 닥사가 아닌가.
저 요즘 아들은 아들은 지금 좀 많이 약, 약, 약해졌어. 아, 딜이 약해진 건 아니고 유틸적으로 일 티어 중에서.
아, 피할만 하네 그래도.
음.
피할만 해. 다. 아이고, 야, 죽었다.
아이고.
허, 아, 살았어. 오케이. 오, 개꿀.
오.
방송 보던 잼민이 오늘 입대합니다.
아, 죽었네?
햇님 화이팅!
아, 초등학교 때부터 내 방송 보던 잼민이가 입대한대.
아이고,
어휴, 잘 갔다 와. 잘 갔다 와. 근데 나는 갔다 왔는데.
많이 보셨네.
잘 갔다 와.
아니, 이 형님 보죠? 아이고, 써버렸다. 오케이. 아, 그래도 무슨 아쉽네.
네. 나머지 평딜 넣으면 돼. 와, 형 옛날에 우리 처음 했을 때 로드핑으로 한 십 분 걸렸을걸.
음. 그대랑 좀 딜 많이 다르지?
어, 많이 달라. 어, 근데 씨, 다크사이트 아까 꿀 빨았네. <laughs> 역시 닥사가 짱이다. 메이플은 다크사이트가 짱입니다.
바이크랑 노빌 이제 저거 하약 먹고 아들이 안정성이 좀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해방이 절실하다는 거야 나는.
어, 쟤네 무적을 무조건 뽑아야겠네.
어.
그래도 한 칠 분 컷? 아, 내 속도가 마음에 들지 않네. 딱 칠 분 컷. 아, 아쉽네. 어, 아쉽네. 아, 너무 너무 애매했어. 해방을 하면 딱 이극딜 컷에 오 분 내로 나올 것 같아요. 더스크 너무 궁금했거든요. 더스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길수 십사 분. 길수 십사 분 덜덜. <laughs>
어 상관없어. 너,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. 너, 너가 재밌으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야, 보스 치니까 눈빛이 달라졌어.
아, 오케이.
오케이, go go.
자, 이번엔 길드 스킬 쓰고, 야, 길드 스킬 쓰기 일억, 일억 아니 풀 버프 수공이 이제 이억인데? 쌓았나? 이 스택? 레조가 안 보이는 거 같냐? 아, 레조 끊겠다. 오케이, 됐다. 와, 지렸다. 지렸다. 야, 길수 차이 지리네. 아, 풀려. 무적 good. 와, 형 극딜 한 번에 오십 조야. 이거 오십오 조 넣기 가능했어. 이거 뚝배기만 안 터졌으면. 오케이, 어차피 두 번만 쓰면 돼.
마야퍼프 있으면은 와, 반피 넘게 가겠네.
무조건 육십 조. 바로 쓰고 그냥 한 번 더 루트.
불 좀 꺼줄래?
그러면은 타임 어택 할 때는 그냥 생존 링크 다 빼고 해야 되겠네.
아이고, 아무래도 그러면 좋지. 아, 오 분 컷 나올 수 있었는데. 오! 오! 아하. 근데 이러면 이렇게 난리 날 수 있어. 근데 절대 안 죽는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.
와, 구, 야, 몇 분 컷이냐? 오 분 삼십 초인가? 일단 첫 극딜에 육십 초면은 더스크 피가 백삼십 초야. 그러면 딱 이 극딜. 그러니까 삼 분 컷 이론상 가능한 거야. 마지막 체험. 데미안. 아, 일, 일 패 노가 형? 세렌? 어, 세렌 솔플 갈까요?
세렌 한번 해볼래?
세렌 솔플 갈까?
어, 한번 해봐.
아, 근데 해방 없어서 개빡세긴 해. 아, 근데 제가 볼 때 광탈이에요. 무조건 이거 해방 없으면은 솔플 불가능이야. 해방 있어도 솔플 안, 안 나와. 그래도 가봅니다. 재미로만 보세요. 음.
꿰뚫어라, 꿰뚫어라. 지금 꿰뚫어라. 지키는 것이 꿰뚫어라.
아, 이 미친 자식.
일어난 자
오! 뭐야! 잠깐만, 진짜 잘 버텨야 되겠네.
꿰뚫어라.
아, 이거 잠깐만. 진짜 잘 버티면 모른다. 계속 버텨보자. 와, 내 피관리 너무 빡세다. 아, 아, 도가네.
우와.
와, 답 없어, 진짜.
<laughs>
와씨, 겨우 살았다. 이거, 이거 애매하다. 와, 와, 역시 해방 안 하면 답도 없어.
빡세지.
어, 개빡세. 이 극딜 한 번마다 무조건 좀 버텨야 돼.
존버하고 어, 계속 최대한 버티면서 살아야 돼.
음. 아, 이렇게 해야겠다. 가까이 있어야겠네. 이럴 땐 또 유틸이, 아, 뭐야, 채공이 또 빛을 발하니까.
가까이.
음, 가까이. 가까이서 하는 게 맞는 거야.
홍대 치면서.
어, 이럴 때는 좀 노답이고. 우와, 죽는다 이러면. 와, 다행이다. 그래도 한번 bind 뺐네. 어, 답이 없는데?
아, 이 또라이 보스. 아유, 씨. 끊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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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. 어, 야, 이거, 이거 눌러서 다시 안 꺼지네? 와. 아니, 그냥 이건 답도 없어. 이거 진짜 제로로 깰 수 있는, 제로가 에이치피 두 개 써가지고. 안 돼. 오케이. 아, 차라리, 차라리 좋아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 살면 한 턴만 버티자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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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어, 살았다. 와, 노블리티. 안 돼, 또 온다, 씨. 안 돼, 또 온다. 아, 이런 말도 안 돼.
아,
이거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. 아, 나 다이크, 아, 나 다이크 있었네. 야, 할 거면은 진짜 나중에 엄청 연습해야 돼. 타냐? 아, 날라온다. 잠깐만, 이거 엎드려서 피할 수 있지? 아니야. 아이, 노다포스. 노다포스. 아우, 너무 재밌게 즐겼어.
좋네. 재밌었어?
응, 개꿀잼.
자, 이제 슬슬 마무리 지, 짓고요.
음, 메모리 하다.
네, 여기서 이제 녹화 종료 멘트 좀 하겠습니다. 녹화를 종료합니다.
종료합니다. 그치?
<laughs> 잠깐만, 목 어색한데?
다시 해야 돼?
목! 크로스!